목에. 예.
네, 대한민국을 지켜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 임정재.
저희가 그 정신 이어받아 대한민국을 지키는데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자 간단하게 한 말씀 인사.
여러분, 우리 공화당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너무 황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참전국들의 희생이 없었다면 아마 지금의 우리 대한민국은 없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성명서를 준비하였습니다. 성명서 낭독에는 변성진 경남도당 위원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6.25 전쟁 72년을 맞은 2022년 6월 25일 우리 공화당과 자유우파 국민은 대한민국의 영웅인 6.25 참전 용사와 순국선열, 호국 영령의 고귀한 희생을 잊지 않고 더욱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앞장서 갈 것이다.
국내 주사파 세력 척결하자!
척결하자! 척결하자! 척결하자!
삼두세습 독재정권 척결하자!
척결하자! 척결하자! 척결하자!
탄압받는 북한 주민 해방하자!
해방하자! 해방하자! 해방하자!
이제 오늘부터 우리 공화당을 중심으로, 자유우파 국민을 중심으로 6.25는 대한민국과 유엔이 승리한 성전의 날이라고 선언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